저는 박한우 영남대학교 어, 교수이고요. 어, 언론정보학과 디지털 융합 비즈니스 대학원 동아시아 문화대학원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일 년 우리 팔월 이십오일 날 내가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어, 먼저 여러분들이 이번에 그러니까 이런 그 공무원 연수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런 빅데이터에 대해서 큰 흐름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새로운 사회 도래라고 하는 제목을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디지털 사회라고 얘기하죠. 지금 행정안전부에는 디지털 정부국도 있고 디지털 정부국 산하에 빅데이터 분석 활용가가 있죠. 어, 대구시도 그러니까 빅데이터 및 통계 담당 기획관이라고 하는 자리를 이제, 어, 몇 년 전에 또 만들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 빅데이터와 관계에서 이런 새로운 사회가 도래되고 있는데, 그러나 이것이 갑자기 등장한 것은 아니다라는 측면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러한 그 새로운 사회를 우리는 이제 이 데이터 중심의 지능정보 사회라고 얘기하기 전에 그 앞에 먼저 정보화 시대라라는 이야기를 했었네요. 이 정보화 시대라는 이야기를 가장 정립을 잘한 학자가 있는데 바로 이제 그 사람이 매뉴엘 캐스텔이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이 매뉴엘 캐스텔이라고 하는 이제 학자는 그러니까 세 가지의 대저작을 보여줬는데, 이 세 가지의 대저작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trilogy라고 이제 흔히도 이야기를 합니다. Tri가 이제 어, 세 가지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네트워크 사회가 부상한다라는 얘기했죠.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네트워크 사회가 부상한다, 구십 년대 중반이죠. 우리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 Hypertext Markup Language, 다시 말해서 홈페이지를 만드는 컴퓨터 언어가 이제 정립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소위 얘기하는 우리 홈페이지의 시대였다라는 거죠. 그런 홈페이지의 시대에 이 사람이 이제 네트워크 사회가 부상한다. 그래서 The Rise of Network Society, 이 책의 표지가 있지 않습니까? 구십칠 년도에는 아이덴티티의 힘, The Power of Identity, 이건 뭐냐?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서 어, 다른 사람들과 만나고 의사소통한다. 마치 지금 우리가 메타버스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내가 그러니까 접속을 해서 다른 사람하고 만나고 있는데 내가 사실은 강아지인지 내가 혹은 코끼리인지 다른 사람은 모르죠. 새로운 정체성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메타버스란 이란 얘기를 하기 훨씬 더 이전에 이런 새로운 정체성이다라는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무슨 얘기했냐면 밀레니엄의 종말이다. End of Millennium 책을 썼어요. 그래서 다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이었죠. 우리나라는 어땠냐? 그렇죠. 우리나라는 어땠냐? 구십오 년도에 다음이라고 하는 한메일 아시죠? 한메일. 여러분도 아직도 한메일을 쓰고 있는 분들 계시잖아요. 다음이라는 한메일 서비스가 나왔죠. 구십칠 년도에 그러니까 인터넷 쇼핑몰의 그러니까 최초, 인터넷 쇼핑몰의 최초 누구냐? 인터파크. 인터파크가 구십칠 년도에 나왔어요. 그렇죠? 세계적으로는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알고 있는 그러니까 어, 서비스 넷플릭스라고 하는 것도 이 구십칠 년도에 사실은 나왔거든요. 구글이라고 하는 검색 엔진도 구십팔 년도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 구십 년대 중반이 이런 정말로 새로운 홈페이지의 시대가 열리면서 이런 정보화 시대, 네트워크의 시대가 열렸죠. 그래서 구십 년대의 시대가 이천 년대로 가면서 어떤 시대가 돼요? 소셜미디어의 시대가 되죠. SNS, 페이스북이 이천사 년도에 나오고요. 트위터가 이천육 년도에 나오고요. 어, 유튜브가 이천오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자, 그 SNS 시대가 되고 이천십 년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천십 년대가 되면 이 SNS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날개를 다는 거 있는 거죠. 본격적으로 날개를 달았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은 이 SNS의 어떻게 정점인 시대가 된 거죠. 정점인 시대가 됐습니다. 정점인 시대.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사회는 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죠. 빅데이터라는 용어는 이 와중에서 등장을 한 거예요. 이 와중에서 등장을 했어. 왜 등장을 했을까? 이천 년대가 무슨 시대? 소셜미디어가 등장한 시대다라고 했어요. SNS가, SNS가. 이천십 년대가 무슨 시대다? SNS가 등장을 넘어서 보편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사람들한테, 어, 학, 이용되기 시작했죠. 이러한 가장 큰 배경에는 바로 이천팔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아이폰이 나와서 소위 손안에 드는 컴퓨터가 돼버렸잖아요.
어, 전화기가 더 이상 전화를 통화, 음성 통화를 하고 문자를 수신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 대해서 손안의 컴퓨터가 돼서 이천팔 년도가 됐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제는 데스크탑과 노트북을 통해 가지고 SNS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천십 년대가 되면, 때가 되면 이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모든 SNS를 하는 시대가 돼버렸죠. 이렇다 보니 뭐가 됩니까? 모든 사람들이 SNS를 통해서 데이터를 생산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어떻게 데이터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폭발적으로 증가됐어요. 그런데 이런 데이터들이 어떠한 데이터였냐? 과거에 우리들이 알았던 데이터, 다시 말해서 구조화된 데이터, 정형화된 데이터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조화되고 정형화된 데이터는 주민등록번호 같은 데 엑셀에다가 우리가 열면 앞에 있는 것은 생년월일이고 뒤에 있는 것은 출생, 뭐, 예, 출생 정보가 나오죠. 이렇게 엑셀에 넣으면 데이터 이렇게 딱 분리되는 이런 구조화된 데이터였어요. 그런데 어, 이천십 년을 통해가 나오게 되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람들이 올리는 SNS 데이터는 텍스트 데이터, 이미지 데이터, 그렇죠? 그 다음에 동영상 데이터, 각종의 비정형화된 데이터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최종 일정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이게 전해라. 여론의 힘을 좀 보여주었죠. 어제.
자, 그래서 이천십 년대에 대해서 이와 같은 데이터의 폭발적인 흐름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표현할까라고 하다가 학계에서 먼저 용어가 나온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의 어떤 산업계에서 야, 이 데이터가 커지고 많아지고 복잡해진다. 이걸 뭐라고 얘기하지? 어? 빅이라는 단어를 붙여보자 해서 빅데이터라는 양해가 학계를 통해서 먼저 나오지 않고 학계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 우리는 데이터 기반, 데이터베이스, 혹은 그렇죠? 어, 데이터로 가능해지는, 혹은 데이터 우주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학계가 아니라 역시나 이 산업계에서 만든 이 용어가 빅이라는 단어니까 너무 사람들한테 쉽게 다가서잖아요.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단어가 언론이라든가 미디어를 통해서 알려지면서 이천십 년을 전후해서 엄청나게 크게 퍼졌어요. 이러던 와중에 이천십삼 년도에 그러니까 빅토르 마이어 셔넨베거 케네스 쿠켜라고 하는 그러니까 학자가 빅데이터라는 제목으로 책, 영어책을 썼어요. 근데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죠. 이분이 또 그때 어떤 어디에 있었냐면 옥스포드 인터넷 연구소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옥스포드 인터넷 연구소는 옥스포드 대학에 있는 연구소인데 인문사회 쪽으로 인터넷을 연구하는 연구소는 세계 최고인 기관이에요. 세계 최고인 기관이에요. 여기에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어, 방문 연구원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책을 썼죠. 그러면서 이 책이 그러니까 베스트셀러가 되고 한국에도 바로 번역이 되어 났어.
또 이천십삼 년이 되면 옥스포드 영어사전, 옥스포드 영어사전, 옥스포드 대학하고 <laughs> 관련이 있는지는 이제 또 얘기하면 조금 그렇지만은 영어사전에, 옥스포드 영어사전에 아, 그러니까 빅데이터라는 단어가 등재가 됐어요. 사전에 특정한 단어가 등재된다는 것은 사전 편찬위원들이 그만큼 이러한 새로운 단어의 등장을 인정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서 이 이천십삼 년에 정말 중요해진 거죠. 사실 이천십삼 년 전에 이천십이 년도, 어, 어, 예, 이천십이 년도에는 사이언스지에서 빅데이터라고 하는 특별호를 만들었어요. 사이언스는 세계 최고의 영향력을 가진 학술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저 옥스퍼드 인터넷 연구소가 이제 그렇게 이제 유명한 곳인데, 이제 여기에서 빅토르 마이어, 셔렌베거, 케네스 쿠크가 이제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우리가 이천십삼 년도가 이제 옥스퍼드 또 영어 사전에도 등재가 되고, 그래서 이천십삼 년 전후 혹은 이천십 년 전후로 해서 새로운 어떤 빅데이터의 세상이 이제 열리게 된 거예요. 그럼, 그럼 개념적인 뭐라고 할까? 이건 좀 더 애매모호해. 좀 넓어요, 넓어. 그래서 데이터 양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그 이천십 년도쯤에서 뭐 우리가 우리 컴퓨터 새로 사야 되는데 스펙이 어때? 그러면 보통 뭐 얘기했어요? 기가바이트 정도 얘기했어요. 기가바이트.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이 하드 값도 상당히 떨어져 버렸죠. 무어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데 기가바이트의 천 개가 이제 테라바이트잖아요. 테라바이트의 천 개가 페타바이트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죠. 제타바이트, 요타바이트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그 데이터 용량도 이제는 컴퓨터 스펙도 요새는 뭐 테라바이트잖아요. 여러분들 외장형 하드도 그냥 일 테라 이런 거 요새 뭐, 어, 십만 원 이 정도밖에 안 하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잖아요. 네, 데이터가 어떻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등장을 하고 있죠. Velocity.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데이터 앞서 얘기했지만 정형화되고 구조화된 것에서 이제는 비구조화되고 비정형화된 그런 다양성을 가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런 데이터들이 계속 어떻게 축적이 되면서 거기로부터 뭔가 가치를 찾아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죠. 또한 그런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뭔가 신뢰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도 하게 됐어. 그래서 그 파이브 브이다라고 하는 것도 가트너라고 하는 그런 컨설팅 회사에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것이 이러한 그 데이터의 규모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의 속성도 이야기하고, 어, 데이터를 다루는 기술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관련된 이론도 얘기하고, 데이터와 관계된 정책도 얘기하고, 그래서 이것을 포괄하는 단어가 이제 돼버린 거죠.
앞서 이제 행정안전부에도 빅데이터 분석 활용과라고 얘기하는 거 얘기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데이터 기반 행정법이 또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데이터 기반 행정법에 따라서 어, 우리 지자체도 평가를 하고 중앙부처들도 이제 평가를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올해부터 처음 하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좀, 어, 좀 있으면 공문이 내려올 겁니다. 자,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바뀐 거죠. 이런 그 이천십 년도부터 했던 새로운 시대는 그러면서 뭐 했던 시대가 돼버렸냐. 이 데이터가 어디든지 안 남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이십오일 날 네 시 십오 분에 강의하고 있다는 것도 데이터가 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하나의 어떤 발자국이 된 거죠. 족적들이 되죠. 그래서 과거 우리가 어린 시절에 읽었던, 그렇죠? 어, 벌거벗은 임금님. 남들이 다 아무도 벌거벗은 임금님의 그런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하더라도 벌거벗은 임금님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빅데이터는 특히나 그래서 이 투명성, transparency, 이걸 엄청나게 이제 높이게 된 거예요. 그만큼 또 한 측면에서는 이 투명성이지만 이게 뭡니까? 감시성이죠, 감시성. 그러니까 빅브라더의 등장이 되는 거죠. 감시성이 되는 거죠. 또 한 측면에서는 감시성이라고 얘기하고, 어, 이건 오히려 보안성, 보안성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모두가 감시하고 있고 그게 투명하게 되니까 보안성이 높아졌다. 또 이렇게 하는 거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어떤 측면을 이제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것이겠죠. 아무튼 이러한 그러니까 어, 데이터에는 여섯 가지의 우리가 주요한 출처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언제부터? 이천십 년을 전후해서, 그렇죠. 십 년을 전후해서. 그럼 그 전에 우리가 공부를 안 했느냐, 데이터. 공부했죠. 저는 제가 이제 이천삼 년도에 영남대학교에 제가 왔거든요. 지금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는 거의 이십 년이 되어 가잖아요. 그럼 저 이천삼 년도에서 이천십 년도까지는 뭐 데이터를 안 가르쳤나요? 가르쳤죠. 그러나 이제 이천십 년을 전후해서 이 빅데이터 바람이 본격적으로 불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저는 사실은 이제 어, 박사학위라든가 이런 거를 뭐로 따놨냐, 이 웹마이닝으로 땄어요. 웹마이닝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는데, 웹마이닝이라는 게 뭐냐, 웹, 웹사이트잖아요. 홈페이지잖아요. 그래서 왜 홈페이지에 시대했잖아요. 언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해가지고 이제 홈페이지에 시대했잖아요. 전 박사학위를 천구백구십 년대 이제 중후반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웹사이트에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이 검색 정보. 제가 오늘 강의하고 있는 강의 장소를 찾으려면 사람들은 어디부터 가요? 아, 이게 어디 있지? 내비게이션에 가서 검색해보고, 네이버 맵에 가서 해보고, 카카오 맵에 가서 해보잖아요. 검색을 무엇을 하는 것인가?
여러분들이 제가 누구인지 궁금하면 어디 가세요? 바로 포털에 가서 검색을 하잖아요. 박한우 교수라고 검색하면, 혹은 박한우라고 검색하면 두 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영남대학교, 그 다음에 기아자동차 사자. 그러니까 검색이 사람들 관심을 보여줘. 그래 뭔가 올릴 수 있잖아. 소셜미디어. 앞서 얘기했지. 스마트폰에 이천팔 년도부터 사람들이 계속 올리면서 폭발적인 크라우드 소싱은, 크라우드는 대중이라는 뜻이잖아요. 대중. 사람들이 스스로, 스스로 소싱, 정보의 출처가 되는 거예요. 거래데이터, 뭐죠? 거래데이터, 신용카드 회사들 대래 거래를 하잖아요. 아니, 포스 기계에서 하는 거. 모바일신호, 우리 스마트폰 갖고 다니면 다 여기서 뭡니까? 신호가 다, 그렇죠? 나가고 있잖아요. 모바일신호. 각각에 대해서 한번 사례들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모바일 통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데 이제 중에 하면 유동인구들을 잘 찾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뒤에서 사례를 한번 보려고 그래요. 신용카드들은 뭐냐, 상거래 행위들 알죠. 유동인구는 결국 사회적 활력도를 보여주는 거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도 대면으로 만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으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그 거리에 보이지 않죠. 강의실에 없죠. 사회적 활력도가 떨어지는 거죠. 유동인구. 사람들이 상거래 행위를 많이 하면 경제적 활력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또한 근데 사이버 공간에 접속을 많이 하잖아. 그런 것들도 와이파이, 모바일 신호를 찾을 수 있죠. 온라인 활용도를 이제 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여기 이런 논문이 있어요. 이 사람은 김영롱 박사는 서울연구원에 있는 박사인데, 아, 경기연구원인가? 이렇게 이런 연구 보고서를 하고서 영어로 논문을 썼는데 뭐였냐면은 도시의 활력성을 측정하는 지표로서 그러니까 핫스팟의 와이파이 액세스를 하겠다. 액세스 데이터를 자기들이 해봤다라는 거죠. 특히 서울에. 서울연구소 있나? 경기연구소 있나 모르겠는데 그런 연구 보고서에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영어로 또 논문을 썼어요. 결국은 그래서 여기에 사람들의 뭡니까? 와가지고 온라인에 접속하는 이런 와이파이 가지고도 활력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홈페이지에서 데이터를 마이닝. 마이닝은 뭐냐면 우리가 어, 강부가 강산에서 이제 우리가 금을 캐듯이 그러니까 데이터를 이제 캐는 것이에요. 데이터를 캐는 것이. 금을 캐듯이 데이터를 캐는 거예요. 금을 캐듯이 캐는, 캐는 거예요. 마이닝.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마이닝 기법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제가 했던 연구 가운데 하나는 뭐 이런 거였어요. 우리가 닷 케이알은 어느 나라에나 뜻하죠? 한국의 뜻하죠? 닷 제이피는 일본의 뜻해요. 그렇죠? 닷 그러니까 씨엔은 중국의 뜻해요. 그러면 닷 케이알의 홈페이지들이 닷 제이피에 있는 홈페이지들과 얼마만큼 연결되어 있고 닷 씨엔하고 얼마만큼 연결되어 있고, 그렇죠? 싱가포르 닷 에스지하고는 얼마만큼 연결되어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국가들 간에 그러니까 이런 그 top 국가들 간의 그 도메인들이 인터넷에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국제 온라인상의 국제 질서를, 질서를 찾았어요. 이런 연구들이 과학동아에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소개되기도 했었어요. 이천십이 년도 세상을 바꿀 빅데이터 오 파이브 해가지고 경북 경산에 위치한 박한우 영남대 교수의 연구실에는 구석구석 컴퓨터가 숨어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과학동아가 사실은 이제 기자들 사이에 그래서 가방끈이 가장 길다, 정말 그 학력 수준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학동아 기자가 또 이제 그 연구실까지 찾아와 가지고 이렇게 취재를 해서 올렸죠. 과학동아의 문과 교수, 제가 문과 교수지 않습니까? 문과 교수가 다섯 번 이상 연구가 소개된 거는 제가 최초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 자, 이거는 뭐 했냐면은 한번 그 한국관광공사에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어, 요새 사람들이 그러니까 걷기 여행 많이 하잖아요. 둘레길, 올레길 많이 하는데, 이 걷기 여행들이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각급 지자체에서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각급 만든, 많이 만든 지자체 걷기 여행들 실제로 사람들이 얼마나 이용하는지를 빅데이터를 통해서 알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요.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당시 관광공사한테서 저한테 리스트를 줬어요. 전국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어, 걷기 여행 올레길 명단을 줬어요. 그 명단을 가지고서 내가 이제 그 웹마이닝, 웹사이트에서 각각의 이런 걷기 여행길이 얼마만큼 서로 자주 언급이 되는지. 그래서 봤더니만 대구 중구 근대 골목, 대구 중구 골목 투어 이런 거 두 개가 역시나 같이 많이 언급되는데 제주도 길하고도 같이 이렇게 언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전국의 둘레길들의 어떤 이 그룹핑, 하위 집단들을 이렇게 찾았어요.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하위 집단보다는 어떤 것이 더 가장 많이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지 보니까 역시나 서울 도보 관광 코스, 서울 둘레길, 동네 골목길 관광 코스 이게 중심에 있었는데, 와, 대구 중구 골목 투어도 사람들이 많이 찾는 많이 찾는 수로 이렇게 동그라미가 크게 그려져 있고 중앙에 있는데 중앙에 있죠. 그렇죠. 영남 알프스. 그리고 우리의 올레길, 둘레길도 서울이라든가 제주도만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이 주변에 보세요. 다 서울이잖아요. 서울, 덕수궁, 북한산 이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구의 올레길도 아, 성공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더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논문을 찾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논문을 올려놨어요. 이미경 박사라고 하는 관광 전문 박사님하고 같이 논문을 썼어요. 이제 어, 그래서 어, 한국관광공사에서 발표도 하고요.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래서 봤더니 이 걷기 여행도 이렇게 처음에는 걷기 여행을 조성하는 데만 초점을 맞췄어요. 두 번째는 조성을 넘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편리성을 높일 것인가 초점을 맞췄어요. 삼 단계는 이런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홍보하고 확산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췄죠. 그래서 마이스 산업신문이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특집으로 이제 어, 또 제 발표가 실리기도 했었어요. 또 이거는 수성구, 대구 수성구인데, 그렇죠. 대구 수성구, 대구 수성구의 지역의 관광자원도 이제 기초지자체도 그러니까 지역 관광자원을 하는데 사실은 기초지자체가 관광자원이 어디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주식회사 소스라고 하는 요 오정연이라고 하는 요 대표, 요 분하고 산학협력 차원에서 우리가 진행했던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수성구에서 하는 그 수성구의 명단들을 이제 다 받았어요. 명단을 받았어요. 명단들을 다 받아가지고 이것이 월드 와이드 웹 웹사이트 전체에서 얼마만큼 자주 언급되어 있는지 찾아봤어요. 그래서 보면 최종 최빈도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거, 어, 이십구 점 칠 퍼센트의 수성구 관광정보센터 가장 많이 언급됐어요. 마이스터고, 상하동산 어린이 놀이터, 국립대구박물관 많이 언급됐어요. 그 다음에 이만큼 첫 번째 그룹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언급되는 그런 그룹들이 있었어요. 이런 그룹들, 이런 그룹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찾아봤죠. 또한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웹을 마이닝할 때는 그러니까 웹 일 점 영이라 얘기한 홈페이지라든가 이런 것들만 마이닝하는 것은 아니라 이제 블로그 이런 거 해서 일단 에이치티엠엘로 작성된 건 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뉴스, 블로그, 웹문서, 카페, 지식인을 이제 네이버를 통해서 해보니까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구 년도 해서 삼 개월 동안, 아, 삼 년 동안 했더니 뭐 역시나 수성구 관광정보센터 가장 우선인데, 이 관광정보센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보니까 이제 핵심 관광자원에 대한 정보 생산자로서 역할을 담당하면서 방문객을 위한 기본 정보를 제공한다. 여기에 가면 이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참고되는 정보들도 있더라 라는 것을 이제 관련 단어들 중심으로. 또한 대구 방문객이 원하는 카페 투어 코스, 여기 보니까 이제 요, 어, 대구의 앞산 카페라든가 반월당 카페, 그 다음에 팔공사 앞 이런 거 얘기, 핫플레스, 동성로 카페 분위기를 또 우선시한다. 또 디저트 뭐니 뭘 주는지도 되게 사람들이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디저트 뭘 주는지. 삼덕동 카페 요런. 그 다음에 블로거들이 들안길 맛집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하고 있는지 생각하고 있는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수성못 나오고요, 맛집 나오고, 그 다음에 들안길.
보면 이제 들안길은 역시나 맛집에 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냥 그 각각의 단어들이 서로 어떻게 이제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이런 그 시각화를 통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이제 보여주기도 했었죠. 그래서 소비 섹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소비 섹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 그 다음에 수성못이 워낙 또 이제 핵심으로 등장하다 보니까 수성못 관광지 주도로 이제 주변으로 이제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수성못에서 그러니까 어, 어, 사람들이 어떠한 관광 자원들을 이용하는지, 상하동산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수성못 중심에. 그 다음에 저빈도 있는 단어들은 저변 확대는 홍보가 필요한 소규모의 어떤 신성한 신생 관광 자원들이 이렇게 이제 어, 나왔죠. 그래서 수성구를 대상으로 했는데도 이렇게 사실 관광 자원들이 많았어요. 또 이렇게 블로거들에게 어, 사랑받는 그런 수성못 관광지도 이제 특히나 이제 우리가 케이비에스 보는 사람 다르고 엠비씨 보는 사람 다른 것처럼 네이버 이용하는 사람하고 다음 이용하는 사람, 사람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수성못 오리배는 네이버나 다음에서 다 가장 먼저 이제 수성못 관광지 일 등으로 나왔어. 상하동산도 그래. 뒤에 가면 조금씩 이제 차이가 나는 것 같아. 이용자마다. 그렇죠. 지금은 네이버가 어, 트래픽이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다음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구글이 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잡다한 거 다 합치면 뭐 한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웹마이닝 정보를 통해서도 우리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